의예과 2학년 학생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습니까? 원래 첫째, 둘째 주가 온라인 강의로 제공되기로 하고 세 번째 주부터는 학생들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었는데 다시 2주 동안 더 온라인 강의가 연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의해 드릴 내용은 지역사회 건강 증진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지역사회 중심 1차 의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물론 우리가 의사로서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지만 그러나 환자의 건강 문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건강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지역사회 중심 1차 의료를 시행하는데 지역사회 중심 1차 의료의 과정으로 지역사회의 특성을 파악하고 또 지역사회 보건 문제를 조사해서 지역사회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실행해보고 또 그 효과를 평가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역사회 중심 1차 의료의 과정 중에 그 후반부에 해당되는 실제로 지역사회 수준에서 어떻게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실천하고 그 효과를 평가해 볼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건강증진에 대한 하나의 정의를 살펴보면 이것은 소위 WHO에서 정의한 내용에 근거하고 있는데요. 건강증진은 지역사회 주민 스스로가 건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여 보다 나은 건강을 얻게 하는 과정이다. 이 내용은 제1차 오타와 국제건강증진회의에서 이루어진 그 선언문 내용 중에 나오는 것입니다. 조금 이따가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그러나 건강증진에 대한 이런 정의 개념은 좀 더 오랜 그 뿌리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78년에 WHO 국제보건기구에서 카자흐스탄의 알마알타에서 그 선언을 했습니다. 건강 증진, 건강에 대한 선언을 했는데 이때 주로 초점은 물론 1차 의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내용이었습니다만 그 내용을 가만 살펴보면 역시 그 알마아타 선언의 그 캐치프레이즈라고 할 수 있는 것이 2000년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건강을 보장해 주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그 안에도 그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그 대상이 바로 이게 지역사회라는 것이었고, 그래서 지역사회가 이런 건강 증진을 위한 운동에 참여해야 된다. 지역사회 참여에 대해서 강조하고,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가지고 스스로 신뢰하고 또 스스로 자기가 결정하여 이러한 지역사회 건강증진 운동에 참여해야 한다 하는 것을 강조했고, 또 의사로서, 1차 의사로서 물론 지역사회 보건 프로그램, 그러니까 보건 시스템 속에서 환자를 보고 진료를 하는 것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인 사회 경제적인 지역사회 개발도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내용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1986년에 오타와에서 다시 제1차 건강증진 회의라는 것이 열렸고, 역시 WHO에서 건강증진에 대한 하나의 그 선언을 했습니다. 물론 이 건강증진 회의, 이 대회는 지금까지 계속 열리고 있는데 최근에도 중국 상하이에서 열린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때그때마다 강조하는 내용이 좀 달랐는데 제1차 오타와 국제건강증진회의 대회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건강증진을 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건강에 대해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고 보다 나은 건강을 갖게 하는 것이라고 정의하면서 그 내용을 보면 바로 이 사람들이, 즉 지역사회 주민들이 자신들의 건강에 대한 필요가 무엇인지 이것을 분별해낼 수 있고, 또 자신들의 건강 증진을 위한 필요를 만족시키고, 또 그 환경을 구체적으로 보건의료 환경을 변화시키고 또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춰야 한다. 이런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오타와 건강증진 선언에 뒤따라서 몇 가지 하나의 행동 강령이라는 것이 제시되어졌는데 5가지로 구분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두 가지는 좀 큰 시각에서 예를 들어서 보건 정책에 대한 거, 법규나 재정 등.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제 좀 그 지지적인 환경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기술, 직업, 에너지 등등 좀 더 큰 시각에서 이제 언급을 한 거고, 세 번째, 네 번째 보면 이것이 지역사회 수준에서의 어떤 건강증진 활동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것처럼 지역사회 건강증진 활동을 장려해야 된다. 그래서 지역사회 주민들이 건강증진을 위한 우선순위를 결정할 수 있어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하고 전략을 수립하고 또 실행을 하고, 즉 이렇게 하기 위해서 지역사회 주민들이 자기관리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어떤 주인의식이 있어야 하고, 또 모든 것에 대한 의사결정 능력이 있어야 한다. 이런 것을 강조하고, 또 네 번째로는 역시 지역사회 주민 개개인이 어떤 건강 증진을 위한 기술을 갖춰야 되는데, 즉 건강 증진을 위한 어떤 정보도 제공되어져야 하고, 그들에게 보건 교육도 이루어져야 하고, 또 건강 증진을 위한 기술도 향상시킬 필요가 있다는 것을 하나의 그 행동 강령으로 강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역사회 주민 개인이나 또 지역사회 그룹 또는 의료기관, 의료 전문가나 의료기관 또는 정부 등이 이러한 변화를 위한 어떤 책임을 공유해야 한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몇 가지 건강증진 선언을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결국 지역사회 수준에서의 건강증진은 건강증진을 위한 중요한 자원, 즉 지식이나 기술, 어떤 권위, 재정 이런 것이 과거에 건강 전문가, 보건 전문가 중심에서 이루어졌던 것이 이제는 지역사회 수준으로, 즉 지역사회의 개인, 가족, 지역사회 전체 주민에게로 이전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보건 전문가와 지역사회 주민이 하나의 위계 질서가 아닌, 즉 보건 전문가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지역사회 주민이 거기에 따라가는 것이 아닌 대등한 위치에서 서로 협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의 그러한 그 산업화된 사회에서는 지역사회 건강 증진이 전문가 집단의 손에 위임되어져 있었고, 따라서 중앙관료체계 관리들이 모든 문제를 결정했었는데, 이와 같은 지금까지의 전문가 중심의 기술 중심의 그러한 제도적 접근에서 좀 더 지역사회 주민 중심의 그런 접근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며, 또 이와 같은 지역사회 수준에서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다양한 지역사회 그룹들의 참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룹들이 건강 증진에 대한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또 보건관리들에게 조언도 할 수 있고 또 서로 다양한 방식으로 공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강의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이, 이와 같이 어떤 지역사회 수준에서 지역사회가 참여하는 어떤 건강 증진이 필요한데, 그럼 어떻게 이와 같은 건강 증진을 효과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을까? 그런 과정을 이제 지역사회 조직화, 하나의 community organization이라는 표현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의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지역사회 변화를 일으키기 위한 자극을 줌으로써 개인 또는 지역사회 전체가 건강을 위한 행동을 하도록 동원하는 것, 뭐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고, 결과적으로 주민들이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고 또 프로그램의 중재 효과를 계속 유지하고 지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건강 위험인자를 갖고 있는 지역사회 주민들이 지역사회 보건 문제가 무엇인지 그것을 구명하게 되고 또 문제 해결의 계획을 수립하게 되고 또 지역사회 건강 수준을 높이기 위한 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이 어떤 주인의식을 강조하는 것인데, 그래서 지역사회 주민들이 지역사회 건강증진 프로그램에 책임적으로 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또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유지해 가는 것이며, 이와 같은 지역사회 조직화는 물론 개인의 어떤 건강 수준이 향상되는 것, 그것도 결과적으로 나타나겠지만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환경 변화, 어떤 규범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지역사회 변화 과정의 하나의 그 원리, 어떻게 이와 같은 지역사회 변화 과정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를 잠깐 설명을 해보면, 그 지역사회는 시스템으로 이해한다는 얘기죠. 즉, 지역사회에 속해 있는 주민들은 자신들의 공통적인 가치와 제도를 공유하고 있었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사회와 독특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또 소그룹 간의 상호 의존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또 문화를 공유합니다. 물론 그 안에는 가치나 규범, 상호 연계성 등이 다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이 오랜 시간 동안 상호 의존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해온 이 시스템, 소위 지역사회란 시스템 안에는 뭐 개인도 있겠고 개인보다 좀 더 큰 소체계, 하나의 하위 조직도 있겠고 또 하위 조직 간의 상호 관계도 구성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하위 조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뭐 정치적인 어떤 단체, 경제, 보건, 뭐 교육, 미디어, 종교 등 사회복지, 여기에 물론 봉사단체나 시민단체도 포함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역사회 변화를 위한 조직화는 바로 지역사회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이해했을 때 시스템에서의 한 영역에서의 변화가 다른 영역에서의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지역사회 조직화가 목표로 하는 것은 어떤 한 영역에서의 변화를 일으킴으로써 그 변화의 효과가 지역사회 전체로 확산되고, 결국 지역사회 전체의 변화는 또 다른 영역에서의 변화로 아주 신속하게 확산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역사회의 변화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때 사실 지역사회의 변화가 일어나는 수준은 여러 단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수준의 변화, 또 기관 수준의 변화, 또 지역사회 수준의 변화, 또 지역사회보다 더 큰 외적인 어떤 환경적 변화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먼저 개인 수준의 변화는 뭐 말 그대로 개인 수준의 변화죠. 그래서 개인 개인 간에 개인이 어떤 다른 사람의 역할 모델을 보고 어떤 건강 행동을 이제 실천해 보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와 같은 개인의 어떤 건강 행동 변화는 이미 구성되어져 있는 사회 규범, 그런 가치에 영향을 받겠죠. 예를 들어서 뭐 우유가 건강에 유익이 된다, 이런 어떠한 그런 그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유를 이렇게 소비하게 되는 그런 어떤 행동 변화를 보인다는 것. 그러니까 어떤 개인의 행동 변화가 이제 나타나는 개인 수준에서의 어떤 행동 변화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와 같은 행동 변화는 어떤 그 유인, 인센티브에 의해서 효과적으로 더 나타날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조금 더 상위로 기관 수준의 변화인데요. 지역사회 안에도 개인뿐만 아니라 개인이 속해 있는 많은 그 하위 조직, subsystem 뿐만 아니라 거기에 속해 있는 많은 기관들이 있겠죠. 그래서 하위 조직 내 기관들이 어떠한 그러한 그 건강 증진, 건강 행동의 변화를 가져왔을 때 그것이 사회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행동 변화가 확산되어지는 것이죠. 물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관의 리더십들의 어떤 생각의 변화, 실천 이런 것이 중요하겠고, 또 기관들이 서로 연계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관들의 연계로 또 지역사회 내 중요한 지역사회 기관들이 참여하게 되면 결국 지역사회 전체가 건강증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을 촉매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지역사회 수준의 변화인데, 오늘 조금 더 초점을 두고 있는 지역사회 조직화의 단계겠죠. 이것이 이제 좀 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지역사회 개발, 그다음에 사회기획, 사회운동 등 여러 가지 방면으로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와 같은 지역사회 수준의 변화는 지역사회 개발, 소위 그 경제적 개발과 잘 연결될 텐데, 지역사회가 사회적, 경제적으로 개발되고 또 지역사회가 어떤 자치성을 갖게 되는 것, 이런 것과 잘 연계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더 큰 수준으로 환경 수준의 변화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즉 지역사회 시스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외적 요인들, 이것도 지역사회 변화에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국가에서 만든 어떤 규범 또는 뭐 경제, 어떤 정책의 변화, 또 시민운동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하나의 그 전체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은 뭐 개인 수준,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그 역할 모델에 대해서 건강 행동을 실천해보고 또 그런 것이 어떤 그 집단 행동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조금 더 크게 큰 차원에서 하위 체계 안에 또 어떤 기관들, 기관 수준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텐데 여기에 그 리더십들의 역할, 또 이런 것이 사회적 어떤 네트워킹에 의해서 확산되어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조금 더 큰 수준에서 어떤 지역사회 수준에서의 어떤 그 변화는 뭐 지역사회 개발, 또 사회기획, 사회운동 나타날 수 있고 이런 것은 이제 지역사회 조직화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더 크게 이제 환경적 변화, 외적 환경 변화를 할 수 있는데 물론 지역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외적 환경 변화이겠죠. 그래서 어떤 특별한 그런 사건이 벌어졌다. 또는 뭐 그 당시에 사회의 조류라든가 정책, 또 경제적인 어떤 상태, 기술 등의 변화가 또 지역사회의 어떤 그런 건강 행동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겠죠. 사실 이 그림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수준의 그런 변화들이 하나의 그 전체적인 통합적인 그런 모양으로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서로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수준에서의 변화도 또 다른 수준에서의 변화로 연결되어 줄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오늘 그 특별히 건강 증진을 위한, 지역사회 건강 증진을 위한 어떤 지역사회 조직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지역사회 수준의 변화를 효과적으로 일으킴으로써 전체 지역사회 수준의 변화를 가져오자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던 그런 지역사회 조직화를 위한 중재 유형으로 로스만이 아주 오래전에 세 가지의 어떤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뭐 굉장히 그 내용이 상식적인 내용인데요. 그래서 지역사회 개발 모델, 가장 일반적인 것이죠. 소위 지역사회가 그 나름대로 사회 경제적으로 발달하고 따라서 지역사회 주민들이 자치적으로 그 참여 능력이 향상되고 주인의식을 가지면서 지역사회 보건 문제에 대해서 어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이제 지방자치제가 발달하면서 지방자치 그런 그 정부들이 하나의 나름대로의 어떤 그 보건 문제를 인식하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 해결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독감 예방 접종을 60세 또는 70세 이상 노인들에게 무상으로 접종해 준다. 이런 것은 그 지방자치 그런 정부 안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가는 것이죠.
두 번째 이제 사회기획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조금 더 국가적인 차원에서 지역사회 문제에 대해서 합리적인 진단을 내리고 또 지역사회의 어떤 요구를 분석해가고 뭐 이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전략을 수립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한참 경제 개발을 하고 있었을 때 당시에 그렇게 지역사회 수준에서 또 국민들이 잘 인식하지 못했지만 건강보험, 의료보험을 아주 국가에서 주도적으로 해결함으로써 결국 지금 결론적으로 뭐 많은 불만도 있지만 그래도 전국민 의료보험이라고 하는 어떤 그 혜택을 많은 국민이 누리는 결과입니다. 하나의 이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사회행동 모델, 뭐 이거 많이 경험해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소외된 그룹들을 동원하고 또 그들의 어떤 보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책적, 법률적, 사회적으로 이제 주장하게 되는 소위 뭐 시민단체나 단체들의 어떤 활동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 있는데요. 뭐 산업장에서 어떤 산업체의 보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이슈화하고 또 그런 것이 정책, 법률 또 어떤 사회적 이슈로 나타날 수 있도록 주장하고 이런 것을 저희들이 많이 경험해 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러한 그 지역사회 조직화 이런 것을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것을 조금 그 5개의 단계로 설명했는데, 그 브락트란 분의 어떤 그런 자료를 한번 그 모델을 제가 인용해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조직화의 그 5단계라고 했는데 뭐 그냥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처럼 지역사회 분석, 프로그램 기획 및 시작, 네, 프로그램 실행, 그리고 프로그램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다시 평가해보고 또 확산하고 다시 이것이 하나의 사이클로 돌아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제일 처음 말씀드린 것이 지역사회 분석입니다. 이미 뭐 간략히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지역사회가 어떠한 건강 증진에 대한 요구가 있고 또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있는지, 또 지역사회의 구조, 가치 체계가 어떠한 것인지 이런 것을 분석하고 이해하는 것. 사실 지난번 시간에 저희가 지역사회 진단하면서 여기에 대한 그 내용을 조금 언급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지역사회 조직화를 위한, 소위 지역사회 수준에서의 건강 증진을 위한 변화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지역사회 지도자나 또 기관들과 조기에 어떤 협력적 관계를 좀 형성하고 그래서 그들이 지역사회 건강증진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동원하는 것, 이런 준비 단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지역사회의 정의, 또 자료의 수집, 이것은 이미 지난번에 지역사회 진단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범위를 설정하고 특히 과거 지역사회 조직화였던 경험을 수집하고요. 그 다음에 지역사회 건강 수준이나 인구 자료를 수집하고, 그 다음에 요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요 내용이 지역사회 분석 단계에서 특히 지역사회 조직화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현재 지역사회가 어떤 건강 증진을 위한 노력을 위한 어떤 변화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즉 변화를 원하는 힘과 그다음에 현재의 상태를 그냥 유지하고자 하는 힘 사이에 어떠한 균형을 가지고 있는지, 변화의 힘이 더 크면 지역사회 변화가 나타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어떠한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지도자들은 어떻고 또 지역사회 조직구조, 인력, 재정적 자원들은 어떤지, 지역사회 관심은 어떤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지역사회 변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고려되어지겠죠. 그러다 보면 어떤 변화의 장애물이 있는지, 또 변화를 위한 준비 상태는 어떤지, 그러니까 지역사회가 변화를 위한 어떤 관심의 강도가 어떤지, 그 문제를 얼마나 시급하게 생각하는지, 주민의 인식도는 어떤지, 이런 것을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료를 분석하고 이제 우선순위를 결정합니다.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가상적으로 예를 하나 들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지역사회를 분석하는 단계에서 지역사회 정의를 했습니다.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의 학생 및 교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이 지역사회 안에 학교 내 흡연율이 매우 높다고 하는 어떤 건강 문제에 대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자료를 수집해서 교내 흡연율 자료를 다 수집하고 지금까지 금연 활동에 대해서 어떠한 내력이 있었는지, 또 학생 및 교직원들이 금연에 대해서 어떠한 인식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조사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역사회, 즉 단국대학교는 어떤 금연 변화 능력에 대해서 어떠한 능력, 변화에 대해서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건데, 자, 흡연이라고 하는 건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니까 흡연을 유지했을 때 어떠한 유익이 있는지, 또 어떠한 염려가 있는지, 만약에 금연을 시도했을 때 어떠한 염려가 있는지, 유익이 있는지. 그러니까 흡연을 하게 되면은 뭐 학생들이 뭐 스트레스가 해소될 수 있고 분위기가 좋아진다. 그러나 캠퍼스가 지저분하고 화재 위험성이 있다. 금연을 하게 되면 금단 증상이나 또 흡연자들의 어떠한 불편, 호소 이런 것들이 염려가 되지만, 그러나 건강의식이 높아지고 수업 결손율이 줄어드는 유익이 있다. 그래서 이 염려나 유익 이쪽 부분이 더 강해지면은 어떤 변화에 대한 그래 능력이 되겠고 힘이겠고, 이쪽은 하나의 저항에 대한 힘이겠죠. 그래서 변화에 대한 힘이 더 커지면 어떤 지역사회의 변화가 더 쉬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떠한 변화에 대한 장애물이 있는지, 뭐 이 요소들이 하나의 변화에 대한 장애물인지를 이제 평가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단계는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이제 기획하고 시작하는 단계인데 지역사회를 분석하고 지역사회 중재를 이제 실제로 시작하는 단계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지역사회 주민들을 동원하고 지역사회 주민이 이 건강증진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지지하도록 유도하는 것이겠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 일을 시작하기 위한 어떤 핵심 그룹이 형성되고요. 거기에 대한 책임자, 하나의 코디네이터가 선출되겠죠. 그래서 한 5명 내지 8명 핵심 그룹이 형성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프로젝터가 왜 필요한지, 그 다음에 뭐 필요하면 이사회를 구성하겠고요. 그다음에 조직위원회도 구성하는데 이 조직위원회에서는 지역사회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여기에 관련된 많은 그런 연합체나 다른 위원회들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사회 주민을 포함한 그 위원들이 여기에 구성되어져야 하는데 지역사회 중요한 기관이나 그룹 대표자들이 포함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말씀드린 경제, 자원봉사, 뭐 정치적 등 지역사회 어떤 하위 그런 그 집단들, 단체들이 여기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의 어떤 목적, 사명, 목표를 정의해서 무엇을 어느 정도까지, 누구를 대상으로 어느 곳에서 언제까지 청취한다는 구체적인 기술을 하고, 그다음에 지역사회의 위원, 지원, 자원봉사자의 역할을 다 설정하고 또 그러한 구성원들을 훈련하고 보상하는 내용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조금 쉬었다가 나머지 부분을 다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